하나님 말씀은 시편 119편 161절에서 176절까지 말씀입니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켰사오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켰사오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이 의로움으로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여 싸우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여 싸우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그 시편 119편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의 특징이 여러분 있었거든요. 기억나세요? 시편 119편의 특징. 성경에서 가장 긴 절을 가진 그런 말씀이 바로 시편 119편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우리 시편 119편을 한 번에 보지 않고 11번으로 나눠서 11번의 여러분 말씀을 119편을 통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 또 여러분께 한번 새벽이지만 질문을 해볼게요. 시편 119편의 주제가 있었습니다. 아주 명확하고 아주 정확하고 확실한 주제. 그 주제는 뭐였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119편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하나님의 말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어떤 능력이 있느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자는 어떤 사람인가? 또 의인인가? 악인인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이 우리에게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셨던 그런 말씀입니다. 또 시편 119편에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나는 나그네다. 나는 나그네. 그냥 나그네가 어디로 가야지 갈팡질팡 이리저리 왔다 갔다 우로 좌로 치우치는 그런 나그네가 아니고 내가 가야 될 길이 분명한, 근데 그 길을 어떻게 가느냐? 아니, 지도가 있어야죠. 또 나침판이 있어야죠. 근데 그 지도와 나침판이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다? 하나님 말씀이다. 그래서 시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내가 가야 할 길을 나침판과 지도를 딱 펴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딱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바로 시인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시인에게 고난도 있었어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과 어려움에 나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니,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는데 나는 그 고난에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 무너지기 쉬운 어려움이 내게 있지만 내가 다시 일어날 힘이 있는데 그 힘이 어디로부터 나오느냐. 그러니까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봤더니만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 내가 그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계속 읊조리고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깨달아서 그 고난을 이길 힘이 나에게 있다는 사실을 시인이 알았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것이다 라고 쫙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 119편에서 마지막에 이 시인은 어떤 고백을 하게 될까요? 마무리는 어떻게 이 시인이 짓게 될까요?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과물이 있다는 거예요. 결과물이, 열매가 있다라고 이렇게 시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씀을 좀 보실게요. 오늘 168절을 좀 보세요. 여러분, 168절. 거기 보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켜 싸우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나는 주의 말씀을 정말 잘 지키려고 애를 썼다는 거예요. 또 순종하려고 막 애를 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순종을 했을까요? 119편의 전체적인 내용으로 보면은 시인은 어떠한 순종을 하나님께 했을까요? 이런 사람이었잖아요. 하나님께 대한 충성이 있었거든요. 아니, 시인은 정말 하나님께 대한 충성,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충성과 순종이 있었고 사랑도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을 사랑했거든요. 그리고 눈물도 있고 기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 내 안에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어떠한 결과물을 나타내는가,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한 사람 떠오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성경의 인물 중에서 떠올랐던, 119편과 딱 정말 맞아 떨어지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이 누군가 생각을 해봤더니만 모세예요, 여러분. 모세. 모세는 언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느냐? 80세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애굽 가라는 거예요. 아니, 80세가 됐는데 정말 이제 힘이 기력이 다 떨어질 때가 됐는데 하나님 그때가 부르셔가지고 애굽으로 가라. 아니요, 하나님 나 지금 힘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고 다른 사람 보내십시오 라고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었는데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애굽으로 갔습니다. 또 모세의 마음, 여러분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모세의 마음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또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눈물을 많이 흘렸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망 불평할 때마다, 하소연할 때마다 모세는 눈물로 기도하면서 앞에 서서 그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그런 사람, 눈물로 기도하면서 그들을 인도했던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럴 때 모세가 참 많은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어떤 능력을 경험했어요? 홍해를 가르잖아요. 만나 메추라기를 내리게 하잖아요. 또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가장 가까이서 봤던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어디까지요? 가나안 코앞까지, 문 앞까지 계속해서 그들을 이끌었던 사람이 모세예요. 그러나 모세는 정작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정말 들어가고 싶었겠지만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러나 모세는 슬퍼하지 않습니다. 왜? 내 사명이 여기까지라고 하는 사실을 모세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가장 잘 아는 자로서 내가 여기까지가 내 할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 누구보다 모세가 잘 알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정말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그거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했던 사람이 바로 모세였던 거죠. 오늘 시인도 여러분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너무 중요하다. 재차 계속해서 강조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고 충성하고 싶고 정말 그 말씀대로 막 따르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의 고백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171절에 보니까 찬양을 하고 172절에 보니까 노래를 부르고 174절에 즐거움이 가득하다 막 피치를 막 올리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막 피치를 올리다가 하나님께 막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막 드리다가 갑자기 피치가 뚝 떨어지는, 아니 한껏 막 분위기가 막 올리다가 시인이 갑자기 밑으로 푹 떨어지는 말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절 말씀을 좀 볼까요? 119편의 마지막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119편의 176절입니다. 잃은 양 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갑자기 여러분 뭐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잃은 양이라는 거예요. 갈팡질팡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아니 지금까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나침반이고 또 지도도 길이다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잃은 양같이 내가 길을 헤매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근데 시인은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었을까요? 내가 갈 길을 잃어버렸다, 내가 잃은 양같이 됐다, 이거를 강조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의 강조점은 어디에 있느냐? 목자에게 있습니다. 여기서의 중요성은 목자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나는 목자가 없다면 나는 잃은 양이 됩니다. 나는 목자가 없으면 나는 잃은 양이 된다는 거예요. 나는 목자 없이 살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 목자를 강조하기 위해서 시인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신약에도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하신 적이 있거든요. 말씀을 한번 찾아보고 예수님도 이렇게 이야기하신 적이 있어요. 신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한복음 가볼게요. 요한복음 10장 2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니, 예수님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목자고 너희가 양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 양은 어떻게 되느냐? 양은 어떻게 됩니까? 목자에게 가까이 붙어 있어야 돼요. 최대한 가까이 붙어. 그래야 목자가 하는 말을 잘 알아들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아니, 양이 목자에 가까이 붙어 있어야지. 그래서 목자가 무슨 말 하는지, 그래야 어디로 가라고 하는지 이 양이 잘 듣고 그대로 따라갈 거 아니겠냐 말이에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 그래서 그분이 이야기해서 그 말씀대로 따라가니까 내가 푸른 풀밭도 만나고 쉴만한 물가도 만나게 되어지는. 그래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내가 가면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의 말씀대로 가면 피할 수 있는 그 길을 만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목자이신 예수님께 바짝 붙어 있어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다윗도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시편 119편의 말씀을 보면서 시편 1편과 아주 많이 닮아있다, 이 말씀이 아주 깊게 연결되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시편 1편에도 여러분 이렇게 고백을 했거든요. 시편의 기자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시편 1편의 3절에 이렇게 말씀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우리가 처음에 여러분 119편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마지막의 결과는 뭐다? 열매라고 이야기 드렸거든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열매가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시편 1편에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이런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물에 가장 가까이 붙어 있는 그 나무, 그 나무는요 항상 푸르러요.
항상 푸르릅니다. 또 열매도요, 가장 먼저 맺는 나무가 바로 시냇가에 붙어있는 그 나무. 그러니까 그 나무는 형통할 수밖에 없어요. 왜? 뿌리가 계속해서 물을 향해 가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물을 빨아 올리기 때문에 그 뿌리가 뭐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잖아요. 하나님께로 막 뻗어가려고 하는 그 마음, 그 나무의 뿌리가 바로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뿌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쫙 빨아 올리는, 쫙 빨아 올리는. 그래서 그 말씀을 쫙 빨아 올리니까 잎사귀가 푸르를 수밖에 없어요. 열매를 가장 먼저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시편 1편에서도 그렇게 시인은 고백을 했던 겁니다. 오늘 119편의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께 한번 제가 또 묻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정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정말 복 있는 사람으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으세요? 아니면 저 사막에서 물도 없이 삐쩍 말라 열매도 잘 맺지 못하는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는 그런 나무와 같은 사람으로 사시겠습니까? 정말 목자에 딱 붙어서 그 목자에게 알려주는 대로 그 길을 알려주는 그것대로 살아가는 양처럼 살고 싶으세요? 아니면 나 혼자 뚝 떨어져서, 아니 밤길에 사나운 짐승을 만날 수 있는 위험에 빠져 있는 그런 양과 같은 모습으로 살고 싶으세요? 정말 나는 의인으로, 정말 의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고 싶으세요? 아니면 두 마음을 품은 자로 살고 싶으세요? 그 선택은 우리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거죠. 하나님 계속 우리에게 이야기하셨어요. 의인으로 살아라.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라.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같은 사람으로 살아라. 목자가 있는 양으로 살아라. 그럴 때 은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럴 때 은혜가 있는 거잖아요. 복 있는 사람으로 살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같은 사람으로 살고 목자 있는 양과 같이 살아갈 때 우리에게 은혜가 있는 거잖아요. 은혜가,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그런 복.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복을 누릴 수 있는 정말 복 있는 사람, 정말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새벽마다 시편 119편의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 너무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사랑하고 또 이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나침반이요 지도가 됩니다. 또 복 있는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정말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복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